지금 이 박근혜 정권 오 년은
음,
저 정권을 건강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
음,
것을 여당이 해야 되는데 여당이 뭐 완전히 청와대 종로로만 하고 앉았으니까 어, 여당이 청와대나 대통령에게 반대되는 말 나오면 뭐 길길이 날뛰니까 그러니까 책임을 여당이 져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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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쵸, 그쵸.
근데 저 사람도 뻔뻔하게 아직까지도 당 해체도 안 하고 어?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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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임진 사람 하나도 없고, 아 저가 책임져야 되는데 뭐 누구 보고 책임져라고 무슨 어?
음, 음, 음.
아 그 사람들 책임은 자기네들 말 안 해도 질 거고 어?
네, 네. 아, 네, 네, 네.
그렇잖아. 어?
그렇죠. 뭐 법의 심판을 받거나.
그 사람들 아이 그래 말 안 해도 뭐 촛불 치고 가만 놔두겠어.
<laughs> 음, 음.
근데 지금은 책임을 저가 져야 된다고.
네, 네, 네.
이제 두고 보라. 좀 있으면 새누리당 해체하고 새누리당 책임져라고 이제 다시 글로 돌아가지 이제.
음, 음, 음. 네, 네. 음, 새누리당 해체랑 책임을 져라라는 요구들이 나올 거다라는.
아 당연히 나오지 않겠어요.
네, 네. 그쵸.
사실이 새누리당 책임이잖아.
네, 네.
대통령 뽑았으면 대통령이 건강하게 정치하도록 감시 감독하고 견제하고 하는 게 여당 몫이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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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야당 반대하지만은 여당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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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쵸.
그러나 어, 새누리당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음, 음. 음, 음. 네, 네. 음, 음.
그러잖아. 일차적인 책임은 새누리당.
일차적인 책임은 네, 네. 음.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한 그거는 뭐 주범이니까 그거는.
음, 음, 음. 네, 네.
어?
네.
그러니까 그렇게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가능하게 했던 그것이 새누리당 풍토다 이거야.
아, 네, 네. 음, 네, 네.
어?
음, 음, 음.
그래서 특히 친박이 일차적인 책임이 있는데 그럼 비박은 책임이 없느냐?
네, 네. <laughs>
비박은 왜 친박이 그렇게 하는 걸 보고 왜 가만히 있었냐 그래. 그때 그때.
음, 네, 네.
어? 진짜 직을 내 걸든지 탈당을 한다고 하든지 국회의원을 던지든지 하고 막아야지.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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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내가 국회에 있을 때는 박 대통령이 잘못할 때마다 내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네.
나는.
그쵸. 네.
그때마다 이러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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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내 말만 제대로 들어도 그런 나는 공천도 안 주고 쫓아내고 그, 그 책임을 비박이라고 자유스럽냐 그야.
음, 음, 음. 그렇죠. 네. 음,
비박도 정치적 몫을 다 못한 거다 아니냐 그야.
네, 네.
그러니까 저거는 친박은 당사자니까 당연하고 비박은 친박이 그런 짓 하도록 대통령이 그런 짓 하도록 직을 걸고 옛날로 말하면 목을 걸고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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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막지 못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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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지 못했던 책임이잖아요.
네, 네.
그게 여당이니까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여당이니까.
음, 네, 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 당은 해체할 길밖에 없어요. 해체하고 다시 재창당할 때 어?
음, 네.
그 아주 이번 사건에 관련된 친박 핵심들은 재창당에서 배제하고 어?
음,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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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 먼저 해체부터 해야지. 저거.
<laughs>
다시 뭐 어울려 갖고 뭐 적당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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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새누리당 풍조가 그렇다니까.
새누리당이 원래 기본적으로, 어, 네.
어? 새누리당 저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뭘 잘못한지는 모르고 사는 사람.
네, 네. 음,
김무성 의원 말이 맞습니까? 다 알고 있었던 최순실.
<laughs>
당연히 알았겠지 몰랐겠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일차적인 책임은 알고도 가만히 있는 친박이고, 이차적인 책임은 친박이 가만히 있는 것을 보고 가만히 있는 비박이고, 그래서 저 다 해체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국민들이 예, 세금 갖고 어?
음,
정당 지원금 선관위에서 매번 주잖아. 분기별로.
네, 네.
그러다 국민들 세금 아니야.
음, 음.
그러잖아.
네.
그러니까 국민은 당을 감시 감독할 권한이 있고 당이 잘못하면 해체하라고 말할 권한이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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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 사전에 알고 있었지.
사전에?
분위기를.
음, 음, 음.
청와대에서 어, 이재오 제낀다 알고 있었는데, 그러나 우리 지역엔 대안이 없으니까 이미 그게 시월 달부터, 그 전에 시월, 시월 달부터 어, 이재오 제낀다는 말을 들었지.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그 전에. 네, 네. 네, 네, 네.
예? 청와대 정무팀에서 음, 들었는데, 그래 뭐 최순실 그 작품인지 뭐 모르겠는데, 그러나 우리 지역에 날 제껴 대안이 없으니까.
음, 네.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막판에 가서 나를 탈락시키면서 엉뚱하게 영 점 이 퍼센트도 안 나오는 엉뚱한 사람, 생판 모르는 점 같은 사람 집어넣으니까 김무성 대표 이건 너무하다, 해도 해도 너무하다 그래서 공천을 우리 지역 보류시킨 거다 아닙니까?
그렇겠죠. 네, 네, 네. 음, 음. 그렇죠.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안 줬던 거죠. 네.
그럼 그럼, 그러면 그걸로 끝나면 되는데 친박을 또 하나 또 내보냈잖아요, 무소속으로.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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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그 친구는 막 선거 내내 자기는 박근혜 아들이니까 어, 당선되면 어, 박근혜 대통령 도우니까 박근혜 대통령 정치 잘하게 하려면 날 도와주십시오.
음, 네, 네. 음, 음, 음. 네, 네.
이재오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 정치 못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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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거 내내 고려고 다녔으니까.
음. 네, 네, 네.
그리고 그 친박표가 다 골로 간 거지.
음, 그쵸.
그러니까 결국은 떨어지게 만드는 거지.
새누리당 안에서.
나를 떨어지게 결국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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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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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걔는 드러내고 자기는 박근혜 아들이라고 뭐 대놓고 이야기하고 다녔으니까.
음,
어? 물론 정치적인 아들이라는 이야기했지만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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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네, 네.
그렇게 장난해서 떨어진 거다.
네, 네.
공천에서 안 되면 어?
음, 음. 결국은 못하게 만들겠다.
무소속 내보내가고 표 깨갖고
음, 음. 그냥 박, 네. 결국은.
그런 짓을 한 거예요.
아. 그러면 그 당시에 공천이나 뭐 이런 게 최순실 씨랑 연관이 돼 있다는 뭐 그런 것들은 혹시 소문은?
아, 소문은 다 그러지. 자, 작업은 다. 아, 작업은 그동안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반대했던 사람 리스트, 그걸 다 최순실이가 다 쪼개서, 어?
음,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 그 작업을 친박들이 같이 했다고 봐야지.
친박이 같이 해서, 아, 네, 네.
최순실 혼자는 모르겠지, 그걸. 친박이 작업한 명단을 청와대가 갖고 있었고, 그 청와대 명단이 최순실한테 넘어갔다고 봐야 돼.
네, 네. 네, 네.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어, 네.
어? 새누리당 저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뭘 잘못한지는 모르고 산 사람.
네, 네. 음,
김무성 의원 말이 맞습니까? 다 알고 있었던 최순실.
<laughs>
당연히 알았겠지, 몰랐겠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일차적인 책임은 알고도 가만히 있는 친박이고, 이차적인 책임은 친박이 가만히 있는 것을 보고 가만히 있는 비박이고, 그게 저 다 해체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국민들이 예, 세금 갖고 어?
음,
정당 지원금 선관위에서 매번 주잖아. 분개면.
네, 네.
그러다 국민들 세금 아니야.
음, 음.
그러잖아.
네.
그러니까 국민은 당을 감시 감독할 권한이 있고 당이 잘못하면 해체하라고 말할 권한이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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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 사전에 알고 있었지.
사전에?
분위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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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와대에서 어, 이재오 제낀다 알고 있었는데, 그러나 우리 지역엔 대안이 없으니까 이미 그게 시월 달부터 그 전에 했을 때는 박 대통령이 잘못할 때마다 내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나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그쵸. 네.
그때마다 이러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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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내 말만 제대로 들어도 그런 나는 공천도 안 주고 쫓아내고 그, 그 책임을 비박이라고 자유스러운 내가야.
음, 음. 그렇죠. 네. 음,
비박도 정치적 몫을 다 못한 거다, 이냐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저거는 친박은 당사자니까 당연하고, 비박은 친박이 그런 짓 하도록, 대통령이 그런 짓 하도록 직을 걸고, 옛날로 말하면 목을 걸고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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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막지 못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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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지 못했던 책임이잖아요.
네, 네.
그게 여당이니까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여당이니까.
음, 네, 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 당은 해체할 길밖에 없어요. 해체하고 다시 재창당할 때, 어?
음, 네.
그 아주 이번 사건에 관련된 친박 핵심들은 재창당에서 배제하고, 어?
음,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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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 먼저 해체부터 해야지. 저거.
<laughs>
다시 뭐 어울려 갖고 뭐 적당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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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새누리당 풍조가 그렇다니까.
새누리당,
지금 이 박근혜 정권 오 년은
음,
저 정권을 건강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
음,
것을 여당이 해야 되는데, 여당이 뭐 완전히 청와대 종로로만 하고 앉았으니까, 어, 여당이 청와대나 대통령에게 반대되는 말 나오면 뭐 길길이 날뛰니까.
네, 네. 네, 네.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책임을 여당이 져야지. 근데 저 사람도 뻔뻔하게 아직까지도 당 해체도 안 하고, 어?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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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임진 사람 하나도 없고, 아, 저가 책임져야 되는데 뭐 누구 보고 책임져라고 무슨, 어?
음, 음, 음. 네, 네.
아, 그 사람들 책임은 자기네들 말 안 해도 제 거고, 어?
아, 네, 네, 네.
그렇잖아. 어?
그렇죠. 뭐 법의 심판을 받거나.
그 사람들, 아이, 그래.
<laughs> 음, 음.
말 안 해도 뭐 촛불 씌워 가만 놔두겠어. 근데 지금은 책임을 저가 져야 된다고.
네, 네, 네.
이제 두고 보라. 좀 있으면 새누리당 해체하고 새누리당 책임져라고 이제 다시 글로 돌아가지 이제.
음, 음, 음. 네, 네. 음, 새누리당 해체랑 책임을 져라라는 요구들이 나올 거다라는.
아, 당연히 나오지 않겠어요.
네, 네. 그쵸.
사실이 새누리당 책임이잖아.
네, 네.
대통령 뽑았으면 대통령이 건강하게 정치하도록 감시 감독하고 견제하고 하는 게 여당 몫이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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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야당 반대하지만은 여당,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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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러나 어, 새누리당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음, 음. 음, 음. 네, 네. 음, 음.
그러잖아. 일차적인 책임은 새누리당.
일차적인 책임은 네, 네.
어.
음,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한 그거는 뭐 주범이니까 그거는.
음, 음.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가능하게 했던 그것이 새누리당 풍토다 이거야.
아, 네, 네. 음, 네, 네.
어?
음, 음, 음.
그래서 특히 친박이 일차적인 책임이 있는데 그럼 비박은 책임이 없느냐?
네, 네. <laughs>
비박은 왜 친박이 그렇게 하는 걸 보고 왜 가만히 있었냐 그래. 그때 그때.
음, 네, 네.
어? 진짜 직을 내 걸든지 탈당을 한다고 하든지 국회의원을 던지든지 하고 막아야지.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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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내가 국회 시월 달부터 아, 이재오 제낀다는 말을 들었지.
그 전에. 네, 네. 네, 네, 네.
예? 청와대 정무팀에서 음, 들었는데 그게 뭐 최순실 그 작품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나 우리 지역에 날 제껴 대안이 없으니까.
음, 네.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막판에 가서 나를 탈락시키면서 엉뚱하게 영 점 이 퍼센트도 안 나오는 엉뚱한 사람, 생판 모르는 처음 같은 사람 집어넣으니까 김무성 대표 이건 너무하다, 해도 해도 너무하다 그래서 공천을 우리 지역 보류시킨 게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네. 음, 음. 그렇죠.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안 줬던 거죠. 네.
그럼 그럼, 저, 그러면 그걸로 끝나면 되는데 친박을 또 하나 또 내보냈잖아요, 무소속으로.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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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그 친구는 막 선거 내내 자기는 박근혜 아들이니까 어, 당선되면 어, 박근혜 대통령 도우니까 박근혜 대통령 정치 잘하게 하려면 날 도와주십시오.
음, 네, 네. 음, 음, 음. 네, 네.
이재오 찍으면 박근혜 대통령 정치 못합니다. 선거 내내 고르고 다녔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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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그 친박표가 다 골로 간 거지.
음, 그쵸.
그러니까 결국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새누리당 아니죠.